바다에 버리는 결정적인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지난 팔월 많은 사람들은 도쿄전력이 후쿠시마의 원전 오염수를 바다에 버리려는 것을 보고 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후쿠시마의 어민들은 도쿄전력과의 공청회에서 왜 그것을 방류하느냐, 안전하다면 도쿄 앞바다에 한번 버려보라며 강력한 반대의 의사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도쿄전력이 굳이 바다에 방류하려는 것은 다소 실망스러운 이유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돈 때문이라고 하네요. 많은 해외 전문가들은 예전부터 후쿠시마 오염수를 바다에 버리려고 일본이 시도하는 이유는 그것이 훨씬 싸기 때문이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비용이 매우 싸고 쉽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돈이 많이 들어가는 방법은 오염수를 가둔 다음에 땅속 깊숙하게 묻어버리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현재 후쿠시마에 모여있는 약 구십만 톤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땅을 파고 완전 묻는 비용이 총 육조 원이 들어갑니다. 시간도 매우 오래 걸리며 중장비가 동원되고 땅을 깊게 파는 과정 및 인건비, 견고하게 매립해야 하는 비용 등입니다. 반면에 바다에 그냥 바로 방출해버리면 삼백억 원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그러한 방식을 고수하는 것입니다. 공식적으로 도쿄전력이 발표하진 않았지만 도쿄전력은 지속적으로 삼중수소만 오염수에 포함되어 십이 년 뒤에는 안전하므로 전혀 문제없다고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시민단체 등은 오염수에는 실제로 삼중수소 외에 요오드 일이구와 같은 반감기 천오백칠십만 년이나 되는 강력한 방사성 물질이 있다고 분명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외에 태평양 연안국들은 일본 정도 경제력이면 그 정도 비용은 전 세계를 위해 내야 하는 비용이지 않은가. 그리고 바다는 모두의 것이지 일본만의 것이 아닌데 오염수를 버리는 문제는 재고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누리꾼들 역시 해류가 전 세계에 다 퍼지는데 결국엔 수산물에 강력한 방사성 물질이 들어가게 되고 모두의 식탁에 오르게 된다며 방류의 큰 원인이 비용 차이 때문이라는 것에 실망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원전 오염수는 방출 말고 매립이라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하므로 도쿄전력에서 모두를 위한 결정을 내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은 바로 어제 또 하나의 폭로가 나오면서 일본의 방사능 처리 문제에 대한 신뢰도가 더욱 추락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본에서 터진 또 하나의 폭로가 무엇인지, 그리고 일본이 방사능 수치를 낮추기 위해 무슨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에 따르면 일본이 현재 방사능 수치를 낮추기 위해 방사능 측정기 수치를 조작하고 있다는 기사를 냈었는데요. 당시 후쿠시마 원전에서 일하는 근로자와의 인터뷰에 따르면 원전 주변의 제염 작업을 통해 방사능 수치를 인위적으로 낮추는 작업이 정부 차원에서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으며, 이로 인해 낮아진 방사능 수치는 후쿠시마가 방사능의 위험으로부터 점차 낮아지고 있다는 근거로 쓰인다고 합니다. 여기서 제염 작업이란 방사능 측정기 주변에 있는 토지의 표면을 일정 두께로 긁어내는 작업을 말하는 것인데, 일반적으로 방사능에 오염된 지역의 표토를 긁어내게 될 경우 방사능 수치가 크게 낮아지기는 하나 긁어나온 표토는 결국 인근 산이나 강 또는 깊은 땅속으로 묻어버리는 만큼 결국은 후쿠시마에서 나오는 방사능 오염물질은 우주로 날려버리지 않는 한 계속 머물러 있을 것인데요.
일본은 현재 이러한 사실을 숨긴 채 단순히 방사능 측정에 대한 수치만을 언급하며 국제사회와 자국의 국민들에게 후쿠시마산 농수산물에 대한 안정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도쿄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후쿠시마 원자력 측정기의 수치를 근거해 후쿠시마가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하다라는 의견을 내세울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유엔 인권이사회는 일본을 향해 피폭 위험에 처한 작업자들에게 서둘러 대응책을 마련하라는 입장을 내놨으나 일본 정부는 근거 없는 주장이라고 답변하는 등 성의 없는 대응책을 내놓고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체르노빌 사고 당시 일본은 소련 정부가 방사능 위험에 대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고 있다고 비난하며 체르노빌에서 천 킬로미터 떨어진 스웨덴에 백 배가 넘는 방사능이 검출되자 소련에게 안정성을 유지해야 하는 중대한 의무를 저버린 것이라는 비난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일본은 유럽산 식품은 믿을 수 없다며 체르노빌과 멀리 떨어진 서유럽 국가들의 식료품마저 수입 제한을 걸었으나 체르노빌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큰 피해가 난 후쿠시마 원전 사태는 오히려 안전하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는 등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떨어진 체르노빌 사건 때는 벌벌 떨며 진상규명을 요구했던 일본이 이제는 이웃 국가인 우리나라에게 통보도 없이 바다에 오염수를 뿌리며 오히려 후쿠시마산 농수산물을 수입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국제소송을 걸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우리 정부는 일본의 방사능에 관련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이슈 돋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후쿠오카 방사능 위험하지 않아요? 으아, 제발 그만, stop it. 후쿠오카랑 후쿠시마도 구분 못하는 애들아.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에 일본에 대지진이 일어났어. 그래서 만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었잖아. 이 사람들 왜 죽었어? 땅이 막 흔들려가지고 죽었어? 방사능 피폭으로 피부가 시커멓게 되면서 그렇게 죽었어? 아니잖아. 바닷속 땅이 흔들린 탓에 넘어 들어온 물에 빠져 죽은 거야. 지진은 배경이었고 방사능이라는 건 심리적 공포였고 실제 죽음의 원인은 물이었는데 이걸 물을 쏙 빼버리고 지진, 방사능, 죽음 이걸 이렇게 비벼가지고 지진으로 인한 방사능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어. 이건 마치 밤길이 배경이고 강간범은 공포심이고 실제로는 교통사고로 죽은 사람을 차는 쏙 빼버리고 밤길, 강간범, 죽음 이렇게 비벼가지고 그녀는 밤길에 강간범 때문에 죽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야. 강간범은 무섭고 나쁜 놈이지만 그렇다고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일에다가 땡겨와가지고 막 난리를 치면 안 되는 거야. 공포심이라는 심리적인 영역과 실제 사건이 일어난 현실의 영역 정도는 구분을 해서 생각할 줄 알아야지. 대통령까지 대국민 연설에 나와가지고 네, 일본 방사능으로 많은 일본인들이 죽었고요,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어. 아니, 대통령이 거짓말을 하면 어떡해. 저기 무슨 전라도에서 발행한 탈원전 교재에도 일본 방사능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어쩌고저쩌고 괴담을 잔뜩 써놓고 있어. 인터넷은 말할 것도 없지. 거짓말 좋아하는 친구들아, 거짓말 너무 재밌지. 막 사람들이 공포심에 우왕좌왕하고 엠비, 뭐 일본놈 이런 거 나쁜 놈 딱 세워놓고 신나게 공격하고 뻥쳐가지고 그걸로 클릭수도 올리고 돈도 끌어오고 너무 재밌지.
하여튼 거짓말 정말 좋아해요. 요즘 일본은 지진으로 사람들이 잘 안 죽어. 지진으로 인한 산사태로 고령의 노인들이 옛날 가옥에 깔려서 이렇게 죽는 일들은 있는데, 도시에서 젊은 사람이 지진으로 죽는 경우 거의 드물어. 지진으로도 사람이 잘 안 죽는 나라에서 하물며 방사능으로 사람이 죽었다? 역으로 너네가 대답해봐. 지금까지 일본에서 방사능으로 몇 명이 죽었어? 방사능으로 인한 기형아는 몇 명이나 나왔어? 대답해봐. 거봐, 못하지. 인터넷 선동 자료만 막 카더라 카더라 머릿속에서 빙빙 돌 거야. 왜 그런지 알아? 일본에 방사능으로 죽은 사람이 한 명도 없거든. 대지진 이후로 기형아 역시 딱히 늘지 않았거든. 심지어 방사능으로 인한 기형아다 이렇게 확인된 아이도 한 명도 없어. 다 거짓말이거든. 인간 광우병이랑 똑같아. 뇌송송 구멍 탁? 누구? 아무도 없어. 마케팅이 그런 거잖아. 사람들의 지갑을 열게 하려면 겁을 줘라. 난 여기에 모든 답이 있다고 봐. 방사능 수치 현황을 볼 수 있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대기 중에 방사능이 숫자로 딱딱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면서 떠. 그러면 너네 그러지. 그거 다 거짓말이라고. 아베 정부가 진실을 은폐하고 뭐 언론을 통제하고 어쩌고저쩌고. 야, 방사능 측정기 인터넷에서 삼만 원만 주면 다 사. 일억이 넘는 국민들이 다 네트워킹이 돼 있고 에스엔에스 하는 사람들이 천지인 나라야. 네가 아베여봐. 무슨 수로 사람들을 통제해? 맨날 통제 통제 거리는 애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 걔는 지금 통제 안 당하고 있더라고. 도쿄에만 천오백만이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어. 단 한 명만 방사능으로 이상한 애가 확인됐어도 난리가 났을 거 아니야? 그럼 이상한 농산물들은 뭐냐고? 뭐긴 뭐야. 흔한 돌연변이들이지. 팔십이 년도에 울진 성류굴에 놀러갔을 때 그 앞에 이렇게 동물원처럼 꾸며놓고 다리 여섯 개 달린 돼지, 뭐 머리 두 개 달린 닭, 뭐 그때도 그런 거 보고 그랬어. 조선시대에도 남녀가 하나로 돼 있는 사방진가 뭔가 있고 막 그랬다며. 인류의 역사상 돌연변이 개체는 늘 있어 왔어. 이상한 게 여기 있다 깨깨깨 보다는 이상한 게 폭발적으로 늘었다 이런 수치를 가져와서 깨깨깨를 해야지. 선동은 참 별거 아닌 것 같고도 재밌게 하는데 바로 잡는 건 온갖 숫자를 다 동원해서 해야 되고 너무너무 재미도 없어. 방사능 때문에 일본 전역이 다 오염됐다. 아베가 막 통제하는 음모를 하고 있다. 얼마나 재밌어. 에, 방사능 피폭 수치는 뭐 몇 마이크로 베크렐, 뭐 시버트, 발병률이 뭐 어쩌고저쩌고. 아, 재미없잖아. 그래서 자꾸 거짓이 진실을 이기는 거야. 그래서 형도 정확한 숫자 같은 얘기 안 할래. 그런 거 얘기하기 시작하면 지더라고. 유튜브는 재미없는 얘기는 안 함. 형은 그냥 진실의 선동을 할게. 첫 번째, 일본 방사능 개뿔. 니들이 오늘 들이킨 미세먼지가 백오십 배 정도 위험해. 두 번째, 일본의 방사능 때문에 못 가겠다고? 야, 그 입에 물고 있는 담배부터 좀 끊어라. 무슨 총알이 빗발치는 전쟁터에 있는 애가 아, 모기에 물릴까봐 걱정하고 있는 거 그런 거 보는 기분이야. 세 번째, 증거? 지금 일억이 넘는 국민들이 잘 살고 있는 게 증거지 뭐. 그때 임신한 사람들, 그때 방사능 뭐 정자 다 지금 나와서 우리 아들만한 나이가 돼서 잘 살고 있잖아. 그때 이후로 특별히 기형아가 늘었다는 증거부터 좀 가지고 와봐. 네 번째, 가장 확실한 증거가 뭔지 알아? 한국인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일본에 바글바글한 게 증거야. 너네 일본 방사능 그거 머릿속 한켠에 어디 구석에만 처박혀 있지? 실제로 몸은 일본 온천으로 쇼핑으로 여행으로 막 가잖아. 너는 머리만 속고 있는 거지 몸뚱이는 진실을 알고 있어. 주변에 일본 가는 거 괜찮을까? 이러는 흑우들한테 이 영상을 한번 틀어줘봐. 아마 반박하기 힘들 거야. 왜냐하면 진실이니까. 너네들 구독과 좋아요도 진실로 어? 잘해봐. 끝.